어, 어떡하지? 어, 꽃을 그려왔어.
키키!
우리도 키키처럼 손바닥 그림 그리면 안 돼요?
오, 신난다. 아. 세상에서 멋진 그림을 그려야지. 어? 이건 뭐야?
왜? 꽃밭 그리잖아.
꽃밭? 어, 꽃이 하나도 없는데?
곧 그릴 거야. 예쁜 꽃 그릴 거라고.
그래. 그럼 난 새로 산 물감으로 멋진 그림을 그려야지. 어? 세빈아, 어, 어디가?
화장실.
아, 그래? <laughs> 어, 붓이 어디 있지? 어, 어, 여기 있네. 어? 어, 어떡하지? 어, 큰일 났다.
이게 뭐야? 키키!
어, 세, 세빈아, 내가 일부러 그런 건 아니고, 어, 붓을 가지러 가다가 모르고 그만.
아, 몰라, 몰라.
어, 미, 미안해. 어, 일부러 그런 게 아닌데, 어, 어떡하지? 어,
뽀미 언니!
세빈아, 왜 그래?
키키가 제 그림을 망쳐놨어요.
저런.
에휴, 속상하겠다. 유리를
키키가 어떻게 했는데?
예쁜 꽃을 그리려고 했는데 물감 묻은 손으로 꽉 찍었어.
키키.
일부러 그런 건 아니고, 아, 손을 뻗다가 실수로 그만. 아, 그, 그래서 내가 꽃을 그려왔어.
우와. 우와. 오, 키키.
예쁘다. 손바닥으로 그린 꽃. 응. 아주 멋진 생각이야, 키키.
그치? 내가 안 망쳤지?
그래, 안 망쳤어. 예뻐.
당연하지. 뭐든지 멋있게 그리는 난 키키니까. 키키키.
키키키키키키키키키 키키키키 키키 웃기다 키키 키키키 정말 웃겨. 너희들이 하는 건 몽땅 웃겨. 하하하하. 이제 그만. 내가 할 거야. 내가 제일 잘해. 키키.
그럼 난 새로 산 물감으로 더 좋은 작품을 만들어 볼 거야. 나 간다.
뽀미 누나, 우리도 키키처럼 손바닥 그림 그리면 안 돼요?
그럴까?
저도 할래요.
좋아. 이럴 땐 링키링키 티링키 뽀뽀뽀 티링키. 춤을 출 때, 노래할 때, 궁금할 때, 심심할 때 이게 필요해. 특별한 주문. 링키 링키 티링키 뽀뽀뽀 티링키.
우와!
물감이랑 변신쟁이 손, 그리고 인성이와 세빈이의 멋진 상상력만 있으면 돼. 자, 일단 손에 물감을 묻히고 종이에 꾹 찍어.
음.
그리고 상상하는 대로 멋지게 꾸미기. 그럼 시작해볼까?
네!
꾹꾹 찍어라 빨주노초 파남보. 꾹꾹 찍어라 원하는 대로. 하얀 종이에 손자국이 활짝 변신 완료! 꾹꾹 찍어라 빨주노초 파남보. 꾹꾹 찍어라 원하는 대로. 산으로 바다로 어디든지 마음껏 변신 완료! 자, 그럼 인성이와 세빈이의 손이 어떻게 변신했는지 한번 볼까?
저는 바닷속을 만들었어요.
우와, 멋지다. 세빈이는?
저는 아까 못 그렸던 꽃밭 그렸어요.
우와, 나비도 날아왔네? 예쁘다.
근데 뽀미 누나는요?
음, 나는 크리스마스를 생각하면서 짜잔! 루돌프 사슴을 만들었어.
우와! 와, 손은 정말 변신쟁이다.
그치? 근데 손은 이렇게도 변신할 수 있어. 무엇으로 변할까? 링키링키 티링키 뽀뽀뽀 티링키. 짜잔! 뭘까?
부리가 보여요. 새 같은데?
바로 오리로 변신 완료! 우와! 자, 이번에는 손이 어떤 모양으로 바뀔까? 링키링키 티링키 뽀뽀뽀 티링키. 짜잔!
우와, <laughs> 왕왕 개다.
이렇게 손을 대고 그린 다음 멋지게 꾸미면 변신 완료!
우와, 재밌겠다.
자, 그럼 함께 만들어 볼까?
네!
자, 만들자!
쓱쓱 그려라 폈다 오므렸다 쓱쓱 그려라 원하는 대로 하얀 종이에 손 모양이 활짝 변신 완료! 쓱쓱 그려라 폈다 오므렸다 쓱쓱 그려라 원하는 대로 이것저것 무엇이든 마음껏 변신 완료!
와!
<laughs>
손은 변신쟁이,
쫑긋쫑긋 토끼도 되고
꼬물꼬물 달팽이도 되고
입 큰 악어도 된대. <laughs>
<laughs>
링키링키 티링키.
구독과 좋아요 눌러보자.